안녕하세요, 미니화분입니다. 오늘 그때 죄송합니다. 그때 만들던 피자 2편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치즈 소스까지 하셨죠? 네, 그리고요, 이제 햄 토핑하고 고기 토핑하고 그런 야채들 넣어줄 거예요. 일단은 고기 토핑부터 넣어줄게요. 저는 뜯어 쓰는 고기를 사용했고요. 네, 이게 조금밖에 없어갖고 조금씩만 넣을게요. 아무데나 놔주시면 돼요. 자기가 놓고 싶은 곳에 놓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놨어요. 너무 많나? 그리고 이제 햄토핑 올려주세요. 햄토핑 이렇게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양파 토핑도 올려줘야 돼요. 양파 토핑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흰색 보이시죠? 이거, 이거, 이렇게. 그리고 파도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파 토핑도 올려줬고요. 그리고 이제 뭐지? 피자판 그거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이것보다는 크게 이 정도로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은 크기를 해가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얇게 펴줄 거니까 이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데코돌로 만드는 게 훨씬 더 예쁘고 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아이고. 이거는 손잡이고요. 작나 이것도? 응. 그리고 이거 색깔을 칠해줘야 될 것 같아요. 갈색으로 할까 검은색으로 할까 고민 중인데요. 일단 이거 살짝 겉에만 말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린 뒤에 채색을 해줬어요. 이게 그거고요. 근데 밑에 부분은 안 줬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밑에 부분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 몰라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목공풀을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요, 저는 이쪽 한 부분을 빼줄 거니까 목공풀 필요 없는데 해버렸네요. 그리고요, 이제 제가 한 부분 뺀다 했잖아요. 그거 지금 빼줄 거예요. 점점 고기가 없네. 아, 고기는 있구나. 파가 없네. 파는 다른 곳에서 쏙. 이거 너무 허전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얘를 위로 올리면 돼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빼줄까?
빼면은 좀 아니겠다. 네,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 남은 한 조각을 위해서 접시 만들어줬어요. 일단 천사점토를 둥글게 한 다음에 이런 둥근 걸로 꼭 눌러줬어요. 그리고 옆에가 너무 두꺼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펴줬고요. 그리고 포크도 있고, 네, 아까 그 한 거 이 밑에다 발라서 이따가 올려주신 다음 포크도 이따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다 묻었다 손에. 물티슈. 그리고요, 이거 하면서 밑에가 살짝 칠해줬어요. 그래갖고 종이에다 말르면 뭐지? 혹시 종이가 붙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코팅된 종이나 이런 곳에다가 말려주시면은 아이고, 괜찮아요. 그리고 얘도 말려야 되니까 얘를 옆으로 당기고, 그리고 이제 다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피자 만들기가 끝이 났네요. 벌써라 해야 되는지 이제라고 해야 되는지 그냥 보통 같아요. 제 책소 붓도 닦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피자 만들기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이거 목공풀 때문에 아직 사진 찍기에는 좀 못생겨가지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이거 말른 다음에 그때 동영상 찍을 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